저희 교회는 <clears throat> 행축 때 맛있는 것이 많고 선물도 많이 줘가지고 친구들이, 교회를 모르는 친구들도 와서 재밌게 놀다 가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어린이에 대한 프로그램들이 잘 되어 있고 좀 하는 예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잘 되어 있어서 이 교회를 다니면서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다섯 살 때 왔는, 교회를 처음 왔는데 그때 소원이 딱 생각나는데 그게 목사님이 되고 싶은 소원이었어요. 기도해 주세요.
저희 아빠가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하나님, 아빠가 하나님 믿는 것이 기도 제목이에요. 아빠 하나님 믿으러 나랑 교회 같이 가자.
좀 더 교회에서 성장하고 말씀도 좀 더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. 예수님 사랑해요.
저희 한성교회 어린이를 위해서 도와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해요.